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과 가수 박구윤 씨가 만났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박구윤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구윤이 만난 사람, 예쁜 막둥이 국민 손자 정동원, 동원아 삼촌 너네 집에서 자도 돼? 그랬더니 친절하게 현관문 비밀번호까지 적어서 주는 귀여운 동원이. 여러분, 동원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정동원, 박구윤, 국민 손자, 트롯 아이돌, 동원 참치, 동원 샘물, 동원 그룹, 삼촌과 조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는 정동원 군과 박구윤 씨가 함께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훈훈한 케미가 흐뭇함을 안겨주었으며 정동원 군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이 임도형 군을 데리고 하동 투어에 나서며 화제인데요. 지난 이십칠일 밤 열 시에는 정동원 군이 출연한 티비조선 아내의 맛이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날 아내의 맛에서는 정동원 군이 하동에 놀러온 임도형 군에게 동네 투어를 시켜주는 모습이 전파를 탔는데요. 이에 앞서 정동원 군과 임도형 군의 깜찍한 투샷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같은 날인 이십칠일 뉴에라 프로젝트의 에스엔에스에는 동원이가 소개하는 하동 위인, 관광 대개막, 쇼핑부터 먹방까지 알차고 신나는 트로뚱이들만의 시간, 오늘 밤 열 시 아내의 맛에서 함께 즐겨요 라는 글과 함께 총 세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된 바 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는 정동원 군과 임도형 군이 사이좋게 음료를 마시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 다른 사진 속에서는 정동원 군이 깜찍한 표정을 지으며 삐약미를 발산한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더불어 정동원 군과 임도형 군이 어깨 동무를 한 채 상큼한 십 대 케미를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밤 열 시에 방송이 되었던 아내의 맛에서는 정동원 군의 집에 임도형 군이 놀러왔는데요. 임도형 군은 집에 들어서자마자 구찌를 찾았습니다. 이에 정동원 군은 너는 나한테 먼저 인사 안 하고 구찌한테 하냐? 라며 서운해했는데요. 그리고 정동원 군은 임도형 군에게 맛없는 거라며 장난기 가득한 모습으로 건강 주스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임도형 군이 맛있게 주스를 원샷하는 모습을 보이자 정동원 군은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너무 귀여웠죠? 이후에 두 사람은 자전거를 타고 정동원 길로 향했습니다. 이에 임도형 군은 본인 이름으로 길까지 잇고 아, 출세했네 라고 말했는데요. 이어 자전거 대결을 펼친 이후 정동원 군의 모교 진교초등학교 주변에 있는 단골가게 문구점을 찾았습니다. 이후에 두 사람은 문구점에서 아버지가 준 용돈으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더불어 정동원 군은 축구했더니 배고프지 않아? 그럴 줄 알고 내가 여기를 데려왔지 라며 단골 중국집을 찾아가 폭풍 먹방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날 정동원 군이 준비한 하동 투어에 많은 시청자분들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의 여백 무대 영상이 무려 천백만 뷰를 돌파해 화제입니다. 와우! 지난 삼월 십이일 티비조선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열네 살에 깨우친 인생 정동원 여백 내일은 미스터트롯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당시 정동원 군은 남다른 감정 표현으로 여백을 열창하며 듣는 이들의 귀를 완벽하게 사로잡았는데요. 이는 오늘 이십팔 일 기준으로 천백만 뷰를 돌파하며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백 무대는 정말 미스터트롯 최고의 무대로 손꼽히고 있는 그런 무대인데요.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정말 몇 번이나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최고의 무대입니다. 짱이었습니다. 자, 끝으로 지난 정동원 군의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댓글 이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원년님의 댓글입니다. 천재 삐약이, 웃음 바이러스, 스마일 왕자, 잘생김, 천상의 목소리, 귀여운 끝판왕, 동원군, 몸 하나 쓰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다 못 쓰겠네요. 정말로 동원군 어디 하나도 놓칠 수 없는 카리스마 넘치는 동원군, 너무 많이 사랑스럽고 멋지고 잘생기고 할 말이 없네요. 진짜 지구 끝까지 응원할게요. 또 하나는 말이지만 건강 잘 챙겨가면서 활동했으면 좋겠어요. 응원 하트 뿅뿅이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동원군에 대한 사랑이 듬뿍 담겨있는 그런 댓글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연희님의 댓글인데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동원 길 너무 이쁘고 좋으네요. 올 가을에는 코스모스 구경을 하기 힘들었는데 화보 같은 영상과 선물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고 응원합니다. 우주총동원 정동원 화이팅! 동행, 건행, 목수건 꼭 하고 다녀요. 음색 깡패 동원군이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아, 저도 정동원 길 한번 가보고 싶네요. 자, 이어서 고성자님의 댓글인데요. 대한민국에 동원이란 생명체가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지요 라는 멋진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최감사하며님의 댓글입니다. 울 동원 가수님, 매사에 열심히 하시니 세계적으로 독보적일 듯한 대단하신 팬분도 계십니다. 지금처럼 건강하게 즐겁게 활동하시길 바랍니다. 미약하나마 마음만은 언제나 응원 팡팡합니다. 동행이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한양숙님의 댓글인데요. 하동 여행을 함께한 기분이네요. 사랑스러운 동원군, 언제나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 보기만 해도 흐뭇합니다. 동원군 응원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께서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동원군에 대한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